장로님 나오셔서 복지특강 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박수로 모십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십 분이라서 기독교 복지 말씀드리기가 상당히 짧은 시간입니다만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내려갈까 합니다. 사실 오늘 장현희 목사님 설교 중에서 만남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제가 그 말씀 받으면서 사실 많은 내용을 조금 짧게 요약을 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청년 때에 대구 서문교회 청년이었습니다. 그때 대신대학교 신학과 사 년을 마칠 때, 그때 우리 피종진 목사님 서문교회에 오셔서 부흥회 할 때 만났습니다. 만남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때 만날 때 목사님은 설교 중에 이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제가 서문교회에 있을 때에 신학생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북돌이 했습니다. 북쳤습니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북치고 하는 부흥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피종진 목사님 모셔서 앞으로 먼 훗날에 아마 고려장 시대가 올 거라, 목회자 고려장 시대가 올 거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이가 많으시면 새삼 고려장 시대가 되어서 이제 양, 그때는 양로원밖에 없었습니다. 요양원 가는 것은 없었습니다. 가신다고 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신학교 사 년을 마치고 신학과 마치고 제가 복직으로 바꿨습니다. 내가 왜 오늘 피종진 목사님 오늘 며칠 모셨는데 정말 귀한 만남인데 그때 걸 안 했습니다. 그래서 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목사 가야 될 사람이 목사 안 가고 사회복지를 택했고, 제가 서울 와서 경희대학교에서 사회복지학과 석사과정, 박사과정을 마치고 요양원에서 육십 분의 노인을 모시고 이십이 년간 요양원 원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의정부에 있는 의정부 광명교회 최남수 목사님 교회 선임장로입니다. 우리 교회 이제 교인 한 만 한 오천 명 되고 부목사님들이 한 스물다섯 분 되시니까 섬기는 일에 그래서 오로지 전념하고 있습니다. 여기 많은 목사님들 오셨는데 제가 감히 장로로서 이런 말씀 드린다는 것 용서하십시오.
그때 피종진 목사님을 안 만났다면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주의 종으로서 그냥 목회하는데 한 교회를 맡아서 담당하는 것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고 그때 만남을 통하여 사회복지를 바꾼 이후에 지금 사회복지에 전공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제가 요양원에서 노인들을 육십 분을 모시고 이십이 년간 원장하면서 열심히 섬겨왔고, 지금 우리 한국교회 최대 교단이라는 우리 합동측 지엠에스 그 화성 월문리에 있습니다. 그때 거기에 지금 현재 요양원 설립할 때도 상당히 많은 금액을 정부로부터 받아서 요양원을 지어가지고 그 선교사로 나가신 분들, 은퇴하신 목사님들 모시고 지금도 육십 분 모시고 거기서 요양원 담당하고 있는데, 지금은 거기에 책임자로 우리 아들이 가 있습니다. 아들이 벌써 오십이 다 되었습니다. 그는 또 아버지 하는 요양원에 보니까 정말 본받을 게 있어. 저도 요양원에서 원장하겠다고 해서 그놈도 똑같이 경희대학교 거기 석사과정 박사과정을 마치고 요양원에 가서 일 보고 있습니다. 섬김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장현희 목사님 말씀을 드리면서 야, 이 만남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한 인생을 바꾸어 놓습니다. 제가 이제 칠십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 피종님을 안 만났다면은 저도 이 기독교 사회복지에 눈을 뜨지를 못했을 겁니다. 그때 눈을 떠서 상당히 여기에 최일선으로 노력하고 열심히 은퇴 목사님들 뒷바라지하고 주님 앞에 서는 날 니 뭐하러 왔노 물으면은, 예, 제가 나이 많으신 노인네들, 은퇴 목사님들 뒷바라지 하다 왔습니다. 그 이야기 하다가 하나님께서 뭐라 하실는지 최선을 다하고는 있습니다. 제가 이 서울신학교에서도 기독교 사회복지학을 지금 십 년 넘게 지금 현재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모든 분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 사회복지, 오늘 복지 세미나라고 우리 귀한 시간을 주셨는데 기독교 사회복지 엄청 큽니다. 이걸 육 개월에 걸쳐서 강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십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요약한다면은 성경 신구약을 통틀어서 많은 통달을 해봐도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이 복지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제일, 제일 처음 저희들 사회복지에 들어갈 때는 양로원밖에 없었는데, 그때는 구십 퍼센트가 기독교 관계에 담당하시는 분들이 노인복지 담당을 했고 고아원을 담당을 했고 자모원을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점진적으로 국가에서 사회복지, 지금 대한민국의 사회복지 엄청 발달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미군들이 갖다 주는 미국식 사회복지에 물들어 있었지 몰라도 지금은 사회복지는 엄격히 따지면 기독교가 먼저 앞서서 나갔고 그 이후에 국가에서 이 모든 정책을 펴와 있습니다. 제가 이 사회복지를 강의한다고 엄청 많은 걸 준비를 했습니다만 이건 다 필요 없는 일입니다. 목적은 그겁니다. 복지는 사랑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칠 때에 너희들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이웃을, 불쌍한 이웃을 돌보라고, 예수님이 사랑으로 돌보라고 그렇게 명하신 겁니다. 제가 사회복지학을 강의하면서 여기도 말고 많은 곳에 가서 강의를 합니다. 하나, 기독교적 사회복지는 옛날과 지금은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또 지금 국가에서 운영하는 여러 가지 사회복지재단, 옛날에는 구십 퍼센트가 우리 기독교화라 했습니다. 지금은 기독교화가 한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 외에 원불교라든지 천주교라든지 그런 계통에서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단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년이 지난 동안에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큰 교회는 그네놈대로 살아가더라도 작은 교회는 정말 어렵습니다. 교인들 다 나갔죠. 예배 못 드리지요. 헌금 안 들어오지요. 이층 세는 못 꺼냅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연구한 것이 국가에서의 정책, 정책을 역이용하는 겁니다. 지금 노인대학이라든지 주간보호소라든지 그 외에 여러 가지 많은 복지시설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다 지원해 줍니다. 이제 여기서 나가시는 우리 신학생들이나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들, 저희들 옛날에는 개척교회 하면요, 열 분 나가시면 여덟 분은 성공하시고 두 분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열 분 나가서 개척하시면요, 두 분 성공 활동 말동이고 여덟 분은 사모님 폐물 다 팔아먹어요. 처갓집 돈 다 갖다 써요. 그래도 개척교회는 안 된답니다. 이 층 교회 세워둬서 해도 집세가 안 나온답니다. 헌금이 안 나온답니다. 목사님들이 한 끼를 잡숫고 운영을 하신답니다. 정말 어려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큰 교회가 작은 교회를 돌아봐야 될 때입니다. 작은 교회가 없이 큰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작은 교회는 정말 모판과 같아서 여러 가지로 큰 교회를 이롭게 하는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합니다. 이제 사회복지 교회 안에서 많이 이제는 첨부해야 됩니다. 하되 기독교적 사회복지를 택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신학생들 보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하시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그저 주간 보호소라든지 아니면 노인대학이라든지 정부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것 가지고 운영을 하십시오. 그러면 정부에서 우선적으로는 이 층 교회 세 목사님 목회 여러 가지 생활하는데 비용은 나옵니다. 그리고 교인들에게는 너무 부담 안 줘도 그렇게 그렇게 진행하다 보면은 주님께서 더 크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기독교적 사회복지를 베푸는데 이 베푸는 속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들어가지 아니하면은 다 헛겁니다. 오늘은 복지 세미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우리 목사님들 또 장로님도 몇 분 계시네요. 그런데 사실 이거 복지 세미나를 하면서 기독교적 차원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만남이 중요하다고 했다시피 노인네들 돌아가시기 전에 그래도 주님 영접하고 중말하면 누워서 진중세례라도 받고 가시면은 천국 가시고 그 자녀들이 또 교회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게 없이 불교 쪽이나 원불교 쪽이나 다른 쪽으로 가서 만약에 한다면은 어려워집니다. 지금은 시군에서 여기 아마 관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복지관을 지으면은 그 안에 노인시설도 만들고 어린이시설도 만들고 자모시설도 만들고 많이 만듭니다. 복지의 개념은 이제 많이 넓어졌습니다. 옛날에는 단순한지 몰라도 지금은 모든 것이 복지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거기에 주관하시는 담당자가 목사님이라든지 기독교인이 되면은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기독교를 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정부에서는 굉장히 그걸 금합니다. 종교를 내세우지 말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보이지 않게 그들이 받는 그들이 아, 믿는 사람이 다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르구나, 그렇게 느끼면서 그들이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아름다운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잘 건물을 지어가지고 이 건물을 운영할 기관을 구합니다 하고 공고를 내면은 기독교 큰 교회에서 예, 정부에 주는 돈 외에 일억을 더 보태가지고 제가 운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불교 쪽에서는 정부에 주는 돈 외에 내가 오억을 우리 바치겠습니다. 그것 갖고 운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아무리 기독교인이고 시의회에서 아무리 기독교화 되었다 하더라도 우선적으로는 일억 주려는 교회에 맡기겠습니까? 오억 주려는 불교에 맡기겠습니까? 그걸 넘어갑니다. 불교가 운영하는 포교하는 그 복지관에서는 노인시설이나 아동시설이나 사무시설이나 모든 것이 불교화식 교육을 시킵니다. 그들이 말하는 표고라 그러죠. 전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는 교회에서 좀 더 폭넓게 모든 면에서 그들을 감싸줄 수 있는, 그리고 예수 사랑으로 감쌀 수 있는 그게 더 중요하지 않나 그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은 아동복지, 노인복지, 부녀복지 여러 가지 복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통탈하고 통탈해봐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선한 사마리아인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진정 그 사람이 어떤 직위가 문제가 아니라 진정 이웃을 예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이 복지를 행할 수 있고, 우리 교회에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복지로 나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복지를 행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오늘 너무 짧은 시간이 주어져서 제가 긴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못 드리도 만남의 중요성과 오늘 피정주 목사님 예고도 없이 오셨는데 제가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내만 바꾼 게 아닙니다. 우리 큰애들도 원래는 그럼 신학과 가려고 들어갔는데 아버지, 아버지 보는 거 보니까 나도 복지하고 싶어요. 노인들 섬기고 싶어요. 돈은 적습니다. 솔직하게 제가 큰 대학에, 많은 대학에 이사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일반 대학교 교수로 가서 아니면 또 어떤 직책을 맡아서 가면은 많은 돈을 받고 갈 수 있지만 복지에는 많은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평신도로서 가장 기쁘게 행할 수 있는 일이 아니겠나. 그래서 주님 앞에 언젠가 한번 설 텐데 니 뭐하도 왔노 물으면은 경상도 말로 예, 노인들 뒤닦아드리고 왔습니다. 그 이야기하다가 저는 인생을 마칠까 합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오늘 복지 세미나에서 다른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저 이웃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 몸과 사랑할 수 있는 사랑으로 복지를 행하는 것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일이라 생각이 들어서 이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자, 마스크는 가져가시고.